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천재교과서 공통수학 두 번째 집합과 명제 단원의 중단원 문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두 집합 A, B에 대하여 A와 B가 같은 집합이다. 자, 그러면 지금 A라는 거에는 4, 6이 있고 B에는 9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B와 2A가 4, 6. 첫 번째는 B가 4이고 2A가 6인 경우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B는 4, A는 3이고 A에다 3을 집어넣으면 A는 4, 6, 9를 가지게 되고 A와 B의 4와 <clears throat> 3을 집어넣으면 4, 6, 9 같은 집합이 됩니다. 그래서 A 값은 3, B는 4. 자, 근데 B가 만약에 6이고 2A가 만약에 4라면 B는 6, A는 2 그렇게 된다면 A에다 2를 넣으면 8, A에 2를 넣으면 4, 6, 4, B는 4, 6, 9지만 A는 4, 6, 8입니다. 서로 다른 집합이 되기 때문에 두 번째는 성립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A 값은 3, B는 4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집합 A가 있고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B를 구하여라. 합 A에는 2, 3, 5, 7이 있고 교집합은 2와 3, 그럼 나머지 5와 7. A와 B의 합집합은 1, 2, 3, 4, 5, 7입니다. 그래서 A를 제외한 2, 3, 5, 7을 제외한 부분 1, 4가 이쪽 부분에 들어갈 거고, 따라서 B라는 집합은 1, 2, 3, 4를 가지고 있는 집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B가 있고 다음이 성립한다. B에서 A를 뺐더니 공집합이라는 얘기는 같다는 얘기가 아니고 연산에서 빼기와는 다르기 때문에 뒤에 있는 집합이 B를 포함하고 있다는 얘기인 겁니다. A가 더 크다는 얘기고, 그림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면 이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 그림을 A와 B의 관계가 포함 관계가 이랬을 때 항상 옳은 것을 골라라. 자, 기역은 B 빼기 A가 공집합. 기역은 맞는 얘기고, 니은은 아니고, 디귿은 안 되고, 리을은 양변의 양쪽에 여집합을 하게 되면 A가 아닌 것보다는 B가 아닌 게 더 크기 때문에 이 리을도 맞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와 B의 합집합은 B가 아니라 A이므로 틀렸고, 자, 그 다음에 B, 드모르간의 법칙을 사용하시면 거꾸로 이렇게 될 것이고, 양쪽에 다 여집합을 없애버리면 A와 B의 합집합은 A다. B까지 맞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옳은 것은 기읍, 리을, 비읍 이렇게 세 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승현이네 반 학생 21명 중에 인터넷 서비스 A에 가입한 학생 11명, A에 가입한 학생 11명, B에 가입한 학생 13명, 아무것도 가입하지 않은 학생은 3명. 자, 그럼 A와 B의 합집합은 18명이 되겠습니다. 18. 자, 그러면 A에 가입한 학생 11, B에 가입한 학생 13, 거기다가 교집합 X라고 하면 여기가 X를 계산하신 게 18명이므로 교집합의 개수는 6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가입한 학생 수는 6명. 그 다음에 1부터 7까지 자연수를 가지고 있는 전체 집합의 세 부분 집합 A, B, C에 대해서 A는 방정식을 풀면 1하고 5, B는 2, 3, 4. 이때 X라는 애가 있는데 X랑 A의 교집합은 없다. 즉 X는 1하고 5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X는 1과 5를 가지고 있지 않고 B와의 교집합은 4다. 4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B의 개수 X, 그리고 교집합이 4이기 때문에 X에는 2와 3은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1, 2, 4, 1, 2, 3, 5는 가지고 있지 않고 4를 가지고 있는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의 개수를 계산하시면, 그래서 1, 2, 3, 4, 5, 6, 7 중에 1과 2와 3과 5는 가지고 있지 않고 4는 가지고 있는 부분 집합의 개수는 6이 들어가 있거나 안 들어가 있거나 7도 두 가지 선택 사항이 있으므로 2 곱하기 2 전체는 4개가 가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 집합 1부터 8까지가 있는데 이 연산은 교집합, 여집합은 차집합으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면 합집합에서 A를 뺀 부분이므로 이 부분이 되겠고, 이 부분에 있는 원소가 4와 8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 있는 원소가 4와 8.
자, 그 다음에 A에서 A 교집합 B를 빼게 되면 이 부분이 되겠고, 이 부분에가 6의 약수 1, 2, 3, 6이 되겠습니다. 이때 A의 원소의 개수가 최대가 되려면 남아있는 전체 집합 중에서 남아있는 원소가 모두 요 교집합이 있는 부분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1, 2, 3, 4 교집합에 5, 6, 7까지 들어가면 A가 원소가 최대가 될 거고, 이때 집합 B는 4, 5, 7, 8이 되겠습니다. 원소를 가지고 있는 4, 5, 7, 8의 원소를 가지고 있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명제로 넘어가면 다음 명제의 부정을 말하고, 모든의 부정은 어떤이 되겠고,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부정하면 2보다 작다. 네, 어떤 실수, 이 절대값이 들어간 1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게 하나 이상이 되므로 얘는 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2x제곱 마이너스 5x 빼기 3은 0이 아니다. 자, 이 부분은 거짓이 되는데, 왜냐하면 이걸 만족하는 0이 되게끔 하는 애가 한 개라도 있기 때문에, 지금 두 개가 존재하기 때문에 모든 실수에 대해서는 아닙니다. 그래서 거짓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어떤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이 아니다. 네, 이거는 뭐 거짓이겠죠? 아니다. 당연히 모든 정사각형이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거짓. 자, 그 다음에 역과 대우를 말하고, 1번 역은 가정과 결론의 자리를 바꾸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a 곱하기 b가 0이면 a는 0이고 b는 0이다. 이건 거짓이 되겠죠. 왜냐하면 이 a 곱하기 b가 0이라는 거의 진리집합은 a는 0 또는 b가 되겠고, 이때 a는 또는 b가 진리집합이 뒤에 결론 부분보다는 크기 때문에 지금 역은 거짓이 됩니다. 하지만 대우는 a 곱하기 b가 0이 아니면 a는 0 또는 0이 아니고 또는 b도 0이 아니다. 이건 참이 되는데, 왜냐하면 이 명제 자체가 아까 얘기했듯이 가정 부분의 진리집합이 결론 부분의 진리집합에 포함되는 관계이므로 명제가 참이기 때문에 대우 명제도 당연히 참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걸 풀면 진리집합은 x는 0 이하 2 이상이면 또는 x는 0 이하 또는 2 이상이다. 결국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건 결론, 가정 부분과 결론 부분 진리집합이 동일하기 때문에 역도 참이고 대우도 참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세 조건 PQR에 대해서 두 명제가 참일 때, 자, 이 명제가 참이고 그리고 연결해서 Q이면 not R도 참이기 때문에 항상 참인 명제를 골라라. 그럼 P이면 not R, 기역은 참이고 R이면 not Q냐, 이 명제의 대우를 쓰시면 R이면 not Q, 니은도 참, 디귿은 아니고 리을도 참이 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충분 조건이 되려면 Q의 진리집합이 더 커야 됩니다. 포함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수직선 위에 나타내 보면 X가 5보다 작다. 그림이 이렇게 되어야 되겠고 a 플러스 1이 5보다는 작거나 같은 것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항하시면 a는 4 이하가 되고 최대값은 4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골라라. 뭐 당연히 첫 번째는 이렇게 될 것이고 앞에 거 제곱한 거에서 여기는 a 플러스 1, 뒤에 거는 루트 a제곱 플러스 1. 그러면 제곱해서 뺐더니 2a가 되고 a가 양수이면 당연히 2a도 양수입니다. 따라서 a 플러스 1이 루트 a제곱 플러스 1보다 크다는 게 증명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자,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면 P는 P이면 Q이다가 참인 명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게 참이므로 대우 명제, not Q이면 not P가 참이 됩니다. 그래서 대우 명제를 쓰면 x는 마이너스 2이면 이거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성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를 대입해 보시면 4a는 8이 되고 따라서 a 값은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의 중단원 문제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